아, 여기는 용주사에 한지 작업을 하냐고 창호 작업을 하면서 밥 먹으러 왔는데 경관도 예쁘고 특이해 가지고 영상 올려드립니다. 이게 보면은 저 차 높이 있잖아요. 차 높이에 더블 정도 높이에 보니까 이게 전부 다 뭐냐면 포도에서 포도를 이렇게 봉지로 씌워놔줘야 어 여기에 이제 이물질도 안 들어가고 벌레도 예방할 수 있고 또 일정하게 잘 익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봉지 씌우는 작업이라고 하는데 그 작업을 해놓는데 너무 경관이 예쁩니다. 그 이게 일반 포도나무인데 포도나무가 이렇게 아름드리로 자랐어요. 한번 볼게요. 저 두께. 저렇게 두껍게 해가지고 자라서 하우스처럼 이렇게 올렸네요. 이제 청계화라는 식당인데 용주사라고 경기도 화성에 있는 사찰 바로 앞에 한 백 미터 점 지점에 위치해 있는 식당입니다. 그런데 이 포도가 어마어마하게 예쁘고 잘 조성이 되어 있고 포도도 엄청 많이 열렸습니다. 일반 포도입니다. 근데 송산 포도가 유명하잖아요. 그 송산 있는 포도나무를 갖다가 심어놔서 이렇게 자랐는데, 아, 요 정도 되면 거의 한 이십 년 정도는 자라야 이렇게 아름드리로 크거든요. 그런데 용틀림처럼 이렇게 해서 쭉 올라갔습니다. 어우, 기가 막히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